조심조심. 아유, 야, 아빠 밟으면 아빠, 아빠, 아빠를 <laughs> 불안불안해. 어, 어떡하지, 어떡하지, 흔들거린다. <laughs> 어떡하지, 흔들거린다. 오, 어, 어, 조심, 조심, 조심. 조심해서 나가. 조심해서 나가. 아차, 자. <laughs> 아이고. 아빠 잡아줘? 아야, <laughs> 야, 아빠, 아빠 너 한 손으로 못 올려. 야, 아빠 하기 힘들어. 어, <laughs> 무너졌어요. 다시 해봐.